오늘 오전에 농장 저 600고지 산에 올라가서 고사리 좀 꺾어 가지고 삶아서 이렇게 늘어놨습니다. 아주 통통하니 좋습니다. 고사리가. 이는 자연산 산고사리이기 때문에 향이 더 좋습니다. 어제 말린 거는, 어제 꺾어서 말려 놓은 거는 지금 다 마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내일까지 고사리를 말리도록 해야 되겠습니다. 저 뒤에 있는 것은 어제부터 말렸는데 내일까지 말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자연산 산고사리, 지리산 해발 600고지 산에서 채취한 자연산 산고사리입니다. 작년도에는 막 귀찮아서 한 번도 꺾지를 않았습니다. 근데 올해 아들들하고 아들, 딸하고 친지들하고 좀 나눠 먹으려고 좀 꺾었습니다. 아주 향이 좋은 지리산 고사리입니다.